나 엄마를 찾아보세요.
여기 있어, 엄마.
그거 엄마야?
응.
엄마 아니잖아.
여기 엄마야.
엄마 아니잖아. 전혀 아니잖아.
여기 엄마.
<laughs> 됐거든.
그러면 어디 엄마?
엄마 어디 있게?
어, 여기.
아니거든.
<laughs>
<laughs> 네 엄마 얼굴 몰라?
어,
모르겠어. 들어봐, 사진. 딱 사...
이건 아니야.
아니지.
엄마 없어.
엄마 여기 있잖아. 엄마 여기. 이거 엄마야. 이거.
이거 엄마.
그래.
여기 엄마야.
그래. 그 사람이 엄마라고, 엄마. 모르겠어. 안 닮았어, 지금이랑?
응.
아, 얻는 게 더 예뻐?
응.
지금이 더 예뻐? 이 사진이 더 예뻐?
이거, 이거 엄마 아니야.
엄마 맞아. 엄마야, 엄마. 엄마 아닌 것 같아?
응.
진짜?
다른 사람인 것 같아.
진짜 왜 못생겼어?
응.
진짜 사진이 좀 너무 얼굴이 헬쓱해 보이네.
응.
다른 사진으로 그럼 해볼까?
응.
음, 자, 여기 엄마 어딨어? 엄마를 찾아라.
여기 있어.
엄마 아닌데. 그 이모 되게 예쁘잖아.
엄마 어디 있지?
엄마 못 찾겠어.
여기다.
누구?
여기.
전혀 아니거든. <laughs>
아, 그러면 여기다.
아니거든. 그 이모는 얼짱이었어.
그러면
엄마 여기 있잖아. 여기 검은색 옷을 입고 있어, 엄마는.
가만있어.
응.
어, 엄마 어디 있어?
엄마 여기 있잖아, 여기 엄마. 엄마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엄마잖아, 이거. 이 사람. 잘 봐봐.
엄마 여기?
어, 엄마, 엄마 안 같아?
응.
또 다른 사진 찾아볼까?
응.
자. 아, 이거 아까 봤던 사진이고. 자, 엄마, 엄마 어디 있게?
어, 여기.
응?
여기.
하나도 안 닮았잖아.
와, 엄마 어디 있어?
엄마, 엄마는 오른쪽에 있어, 참고로. 오른쪽.
어디?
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.
한번 사진 찍.
자, 엄마 여기 있어. 엄마 여기 이 사람.
여기 사람 어디 사람?
응. 여기 이 사람, 이 사람. 여기 이 사람.
이 사람?
그래. 안 닮았어? 진짜?